사랑합니다 여러분, 파워큐티 큐티를 읽어드립니다. 윤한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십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큐티 잘 하고 계십니까? 큐티는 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아주 귀한 도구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은 이 피조물인 인간이 이 신을 만나는 겁니다. 육을 가진 인간이 신을 만나는, 신을 조우하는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들이 영적인 경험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칠월이 됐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 어, 칠월에 이제 새롭게 본문이 들어갑니다. 뭐냐 하면 예레미야가 들어갑니다. 이 예레미야가 작년에 구월, 시월 큐티에 이것이 나왔고, 어, 그때 시월 정도에 예레미야 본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중에 아, 그때 어떤 것을 했고 예레미야를 들어갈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잠깐 카드로 끼워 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예레미야는 또 다르죠. 또 다르게 묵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길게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하고 다음번부터는 구절로 깊이 좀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예레미야 이십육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으면서 제가 어떻게 이 예레미야를 여러분들이 접근해 들어가고 그리고 또 어떻게 묵상을 하면 좋을지 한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일 절 먼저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여러분, 이거부터 <laughs> 쉽지 않죠. 여러분, 요시야가 누굽니까? <laughs> 뭐 이스라엘의 왕이다 이 정도만, 그러니까 남유다의 왕이다 이 정도만 알아도 여러분들은 굉장히 잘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걸 몰라도 사실은 상관이 없습니다. 이걸 몰라도 큐티를 하는 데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아, 이런 사람이구나. 이게 어떻게 보면 사람이라고 아는 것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요시야의 아들이라고 했으니까 아들이 있으면 사람이겠죠? <laughs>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호야김, 아, 여호야김이라는 사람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호야김은 누구입니까? 원래 이 사람의 이름이 뭐죠? 이 사람의 이름은 엘리야김입니다. 엘리야김. 그런데 자기가 이름을 바꾸게 되고 여호야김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런 것도 여러분들은 알기 어렵습니다. 이것은 열왕기 하에 나오는데 이 열왕기 하에 이런 말이 나온다는 거 알게 뭡니까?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를 알면 좋은 점도 있지만 제가 늘 말하는 게 뭡니까? 이 큐티는 창의력인데 창의력이 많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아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알면 좋고 모르면 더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모르는 중에 아, 이 사람에게 뭔가 어떤 일이 일어났구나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냥 이제 이거는 그냥 제가 목사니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 이 요시야는 예, 아까 말씀드렸던 남유다의 왕입니다. 그리고 이 요시야 때부터 어떻게 되죠?
이제 남유다는 점점 점점 기울어 가기 시작을 합니다. 아, 이제 쇠퇴해 가는 그 기간에 왕이구나. 그리고 나서 여호야김은 더 쇠퇴하겠구나. 여러분들이 그렇게 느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다 왕이 되어 다스리기 시작할 무렵에 여호와께서 누구에게, 오늘 주인공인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해요? 조명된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절, 나주가 말한다. 너는 주의 뜰에 서서, 그러니까 어떤 마당에 섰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내가 너에게 전하라고 명한 모든 말을 유다의 모든 성읍에서 주의 성전에 경배하러 오는 사람에게 한마디도 빼놓지 말고 일러주어라. 아멘. 자, 그러니까 이 주의 뜰이라는 것은 뭐 성전일 확률이 굉장히 높겠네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 이스라엘은 어떻게 합니까? 이 남자들은 일 년에 한 번씩 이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려야 되죠. 그러니까 아, 여기가 성전이겠구나. 그 하나님을 예배하러 온다는 것은 뭡니까? 기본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존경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들을 만한 사람들에게 한번 말을 해봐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삼 절입니다. 혹시 그들이 그 말을 듣고서, 참 이게 재밌는데 이게 전능자 창조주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혹시 그들이 내 말을 들어줄지 모른다. 각자 자신의 악한 길에서 돌아설 수도 있지 않겠느냐? 그러면 내가 그들의 악한 행실 때문에 그들에게 내리기로 작정한 재앙을 거둘 것이다. 아멘. 자, 이게 뭡니까? 이게 요나가 니느웨로 가지 않았던 이유죠. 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경고하신다는 거는 뭐? 용서하겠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나 용서를 안 받으면 좋겠는데, 앗수르가 받지 않으면 좋겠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 다는 것입니다. 뭐요? 예, 경고하는 거. 한석아 그렇게 살지 마라. 한석아 그렇게 살면 큰일 난다 라고 하는 것은 저를 어떻게 해요? 회초리로 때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뭐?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받아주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 예레미야의 핵심은 뭡니까? 이 예레미야의 핵심은 예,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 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사 절 가보겠습니다. 너는 나 주가 한 말을 그들에게 이렇게 일러주어라. 너희가 내가 너희에게 준 법에 따라서 순종하여 살지 않으면, 오 절 갑니다. 내가 거듭하여 보내고 너희에게 서둘러서 보낸 내 종 예언자들의 말을 너희가 듣지 않으면, 육 절입니다. 내가 이 성전을 실로처럼 만들어 버리고 이 도성을 세상 만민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겠다. 아멘. 자, 여러분, 이 실로가 뭘까요? 아마 실로는 어떤 지역 이름일 것입니다. 그렇죠?
이 성경을 좀 아시는 분들은 실로는 뭡니까? 사무엘이 활동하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아주 예, 좋았던 곳이죠. 그렇지만 지금 딱 들어봤을 때는 어떻습니까? 예, 안 좋은 곳이 된 것이죠. 그래서 그런 곳처럼 저주거리가 되게 만들겠다. 어떻게 하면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않으면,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모르면서 큐티하는 법이 무엇인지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잘 여러분들이 보고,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구나 라고 하시고, 만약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어떻게 해요? 예, 네이버에서 실로를 찾아보면 됩니다. 실로를 찾아보고 여기 기록을 해두든지 성경에 기록을 해두면 다음에 기억하는데 훨씬 좋아질 것입니다. 물론 그걸 안 해도 큐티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칠 절입니다. 그런데 그런 말을 예레미야가 했더니 제사장들, 기존의 예, <laughs> 종교 지도자들은 뭐라고 하는지 보겠습니다. 제사장들과 예언자들과 온 백성은 예레미야가 주님의 성전에서 선포한 이 말씀을 다 들었다. 이제 다 들었습니다. 팔 절입니다. 이와 같이 예레미야가 주의 명대로 모든 백성에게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니 제사장들과 예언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소리를 질렀다. 탁 잡은 것입니다. 예, 여러 사람이 달려들어서 예, 예레미야를 딱 잡았습니다. 그리고 뭐라 합니까? 구 절입니다. 어찌하여 네가 주님의 이름을 빌려. 그러니까 네가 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을 하냐 이겁니다. <laughs> 어디서 많이 보던 거죠. 예수님도 그랬습니다. 그렇죠? 네가 뭔데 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빌렸냐고 얘기를 합니다. 이 성전이 실로처럼 되고 이 도성이 멸망하여 여기에 아무도 살 수 없게 된다고 예언하느냐. 그러면서 온 백성이 주님의 성전 안에 있는 예레미야를 치려고 그 주위로 몰려들었다. 아멘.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분위기가 어떤 것 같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습니다. 많은 제사장들과 예언자들이 있었지만 유일하게 예레미야에게만 임했습니다. 그런데 그 예레미야의 선포된 말씀을 듣고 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웃기시네. 나도 목사야. 나도 목사인데 무슨 니한테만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졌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 도성이 무너지는, 이 저주거리가 되는 그 일이 어떻게 됩니까?
예, 이 예레미야가 예언하고 나서 삼십 년 뒤에 이루어집니다. 그냥 제가 요시야 시대 때부터를 쭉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삼십 년 뒤에 이 일이 이루어지니까 예레미야는 어떤 사람? 예, 거짓말쟁이가 되는 것입니다. 거짓말쟁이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어, 다른 제사장들이 또 예언자들이 이 예레미야를 욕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 우리가 정말로 신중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많은 목사들이, 세상의 많은 사역자들이 하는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진짜 성경에서 말하는 것, 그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큐티를 통해서 그 음성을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오늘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한석아, 너는 예레미야처럼 선포하여라. 이 땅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선포하여라. 그러면 사람들이 뭐, 네가 뭔데? 라고 말할 것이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 하나님, 저는 예레미야의 길을 갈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반드시 주님의 나라가 종말이 올 것을 선포하는 사역자가 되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가 주의 제사장이고 선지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하나님의 종말을 보십니까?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 주시는 그 말씀을 세상에 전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우리 모두가 그런 선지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파워.